여행 유튜버 겸 방송인 빠니보틀이 최근 비만 치료제 위고비를 통해 10kg 체중 감량한 소식을 전한 가운데 부작용을 알렸습니다. 빠니보틀은 14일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10kg 감량 소식을 다룬 뉴스 기사를 공유하며 걱정스러운 마음에 조심히 글을 써본다고 말문을 열었습니다. 그는 어쩌다가 위고비 홍보대사같이 돼버렸는데 위고비와 어떤 관계도 없고 홍보한 적도 없다며 의료 관련 광고법이 얼마나 무서운데 잘못 건드리면 큰일 난다고 했습니다. 이어 위고비 처방 후 부작용 경험도 공유했는데요. 빠니보틀은 무기력증, 구토감, 우울증 등이 있다고 한다. 저도 속 울렁거림 증상이 계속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약에 대한 처방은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에게 자세히 상담받고 진행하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앞서 빠니보틀은 지난 7일 동료 유튜버 곽튜브 영상에서 10kg가량 감량한 모습으로 등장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는 당시에도 위고비 맞아서 살을 뺐다고 하면 뒷광고하냐고 욕하는데 좀 억울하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